실검교회 올라교주 아니야.
시청자신들이시여, 검색창을 열어라. 여러분들이 실검을 움직일 것이다. 실시간에 오를지어다.
오를지어다. 그래. 저번 주에 JK 김동욱도 실검 1위 했지?
JK 김동욱 올라교주 최초로 1위를 하지 못했다.
<laughs> 무슨 소리야? 아니 왜 하필?
하지만 2위! 아쉽다.
잠깐만. 그 미련한 사랑 미련하게 부르기로 했잖아. 그거 못 보는 거야? 그 콧물 그리고?
하지만 반전이 있지.
뭐가?
JK 김동욱이 본인이 1등을 할 줄 알고 미리 영상을 찍어.
이럴 수가. 그 형 김칫국을 먹었네.
진짜 실제로?
금요일날 홍대에 가서 찍었지.
아니,
방송이 일요일인데 본인이 1등을 무조건 할 거라고 예상하고 찍었지.
그 영상이 있어?
그 영상을 우리가 어렵게 입수했다. 자, 가지고 와보거라.
코에다 뭐 넣고 있는데.
코인 노래방에서.
이렇게 하면 되나?
아유 어떡해. 진짜 미련한 사랑이네.
안 해도 될 짓을 한 JK 김동욱.
김동욱.
잠깐만.